네, 안녕하세요. 인벤 e스포츠 팀의 박태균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두 번 다시 찍지 않을 것 같았던 신상털이 2화로 돌아왔는데요. 네, 신상털이는 이제 게임과 관련된 굿즈의 언박싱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오늘 언박싱 해볼 제품은 짜잔! 네, 블리자드에서 제공해준 하스스톤 대형 키아트입니다. 네, 작년 12월에 블리자드에서 이벤트를 하나 했었어요. 드려용의 강림이란 이벤트인데, 네, 하스스톤 정규전 상위 2500명과 전장 상위 2500명 유저에게 이런 키아트를 제공해줬습니다. 네, 특히 이제 상위 500등부터 1등까지 유저들에게는 좀 더 이렇게 커다란 대형 키아트를 제공해줬는데, 네, 저 같은 경우엔 다행히 정규전 상위 500등 안에 들어서 이런 큰 키아트로 받게 됐네요. 네, 상품이 생각보다 좀 크기가 있는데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상위 500명한테만 제공되는 대형 키아트인데도 생각보다 포장은 좀 허접합니다. 네, 테이프도 굉장히 급하게 이게 사람 손으로 대충대충 붙인 느낌이 나고 이렇게 들고 있어요. 네, 그리고 포장지 같은 경우에도 뭐 좀 특별한 고급 재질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포장 박스에다가 이 하스스톤 문양만 새겨 놓은 거라서 아쉬움이 조금 남네요. 아시아 서버 1000명한테만 주어지는 그런 상품인데 좀 더 고급진 재질로 했으면은 더 만족감이 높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상품을 한번 꺼내 볼게요. 대충 자르겠습니다. 크기가 상당히 생각보다 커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오, 뭐야. 네, 내용물은 포장지에 비해 괜찮은 편이네요. 오, 이런 걸 넣어줬어. 네, 하스스톤에 보내주시는 열정과 성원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멋진 모험을 즐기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하스스톤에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선술집에서 뵙겠습니다. 블리자드 하스스톤 팀 드림. 오, 이거는 상당히 만족할 만한 문구네요. 네, 포장지에 비해서 일단 열자마자 나온 이 인쇄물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키아트 액자를 볼 건데, 일단 상품이 파손되지 않도록 스펀지 같은 걸로 충격 완화를 위해서 이렇게 테두리에 둘러놓은 모습이고요. 이걸 먼저 벗겨내고 상품을 꺼내 볼게요. 네, 상품 같은 경우에는 비닐을 이용해서 먼지가 안 묻도록 잘 처리를 해놓은 것 같고, 네, 뒷면에는 액자 형식으로 벽에 걸어둘 수 있도록 이렇게 두 곳에 박음 처리와 철사로 고정을 해놓은 모양입니다. 철사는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하네요. 네, 그러면 가장 중요한 키아트 앞면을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미 사실 키아트 앞면은 공개가 이미 됐었어요. 네, 실제로 여기 용의 강림 확장팩 때 공개됐던 일러스트가 이거 아크릴 재질의 액자에 그냥 프린팅된 모습인데, 뭐 다들 아시는 뭐 여기 알렉스트라자나 뭐 라팡, 뭐 앨리스, 그리고 이 친구 뭐더라?
뭐 죄송해요. 제가 <laughs> 하스스톤은 많이 하는데 솔직히 키아트 있는 애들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그럼 이제 포장을 완전히 벗기고 네, 안에 내용물만 확인해 볼게요. 네, 포장은 굉장히 잘 벗겨지게 잘 해놨네요. 네, 일단 이 키아트가 생각보다 크기가 굉장히 크고 화질도 좋고 또 이게 인터넷으로 보던 일러스트와 달리 이게 실제로 보니까 좀 더 생동감이 넘치는 그런 그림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키아트를 감싸고 있던 이 비닐 자국이 굉장히 지금 선명하게 남아 있어서 이게 좀 카메라에 담길진 모르겠는데 육안으로 보면은 약간 거슬립니다. 이 부분이 좀 아쉽고, 또 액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반 아크릴판에 그냥 일러스트를 인쇄한 그런 상품이 왔는데, 아무래도 정규전 상위 500등 유저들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키아트답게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의 포장이나 아니면은 액자 프레임을 씌워줘서 인터넷으로 본 것과 달리 좀 더 나의 성취감을 더 느끼게 해주는 그런 상품을 제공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네, 저는 이게 500등 상품이라길래 언박싱을 하고 좀 설명드릴 부분이 많을 줄 알았는데, 네, 여러분이 보신 그대로의 일러스트 그대로고 액자 그대로 뭐 다르게 추가로 설명드릴 부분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급하게 끝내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네, 여러분이 보시는 이게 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의 총평. 네, 키아트가 생각보다 크기도 크고 화질도 좋고, 그리고 제가 이제 상위 500등을 달성했다는 그런 기념을 이렇게 현물로 받아볼 수 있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 다만 아쉬운 점에 대해서는 조금 더 특별하고 많은 뭐 컨텐츠를 기대했는데, 네, 정말 이 보이는 이 액자 하나가 다예요. 네, 그래도 돈 주고 살 수 없는 대한민국에 500개밖에 없는 희귀한 키아트인데, 적어도 이 액자 프레임이라도 이쁜 걸로 네, 만들어 주던가 아니면은 여기 구석쯤에 제 아이디와 랭크 최종 순위를 뭐 적어가지고 준다거나 그런 좀 소소하고 디테일한 부분만 추가해줬으면은 훨씬 더 만족스러웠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신상털이 2화 상품은 하스스톤 용의 강림 대형 키아트였습니다. 네, 다음 신상털이 3화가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돌아오면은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